안녕하세요. 희망을 낳자 사람이 미래다. 대한민국 인구정책 일 순위로 가야한다. 대한민국 최초 인구방송 KTJ 코리아 더자녀 방송 홍보대사 이오승입니다. 이천이십 년 인구 절벽 시대를 극복하기 위해 삼일절 백 주년 기념사업으로 지난 삼월 일일 첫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오월 이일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오늘 사단법인 한자녀 더갖기 운동연합 오국희 본부장님과 홀트 아동복지회 소속 대전클로버 임윤아 원장님 모시고 미혼모 가족 행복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모시고 오신 분 어떤 분이신가 또 인사 말씀과 함께 예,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자녀 더갖기 운동연합 대전광역시 본부장 오국희입니다. 오늘 특별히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그 사회 곳곳에서 굉장히 소중한 일을 하고 계신 분이 많이 계세요.
네.
그 중에서도 특히 홀트 아동복지 소속의 그 대전 클로버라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은 미혼모자 공동생활시설이에요. 그 생활시설에서 미혼모들을 위해서 보살펴주고 또 어, 음으로 양으로 계속 그 서포트를 해주시는 원장님이신데 굉장히 귀한 분이세요.
네. 아, 그러네요.
우리가 평상시 내 가족만 생각하지 남의 가정을 이렇게 돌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마음의 여유가 없는데 그런 곳도 우리가 그 저출산 쪽으로 해서 우리 그 아이를 낳고 키우는 그런 미혼모들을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해서 보살피신 아주 소중한 귀하신 훌륭하신 우리 임윤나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음. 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아, 앞에서 너무 어, 귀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 홀트아동복지의 대전클로버 원장 저 임윤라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많은 곳에서 많은 분들이 봉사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들은 인구방송을 하는 데라 그런지 또 미혼모에 관한 부분들 사실 본부장님은 잘 아실지 모르지만 저는 예, 잘 몰라요.
네.
근데 한때 제가 아는 그 해외 이방자들 보니까 한 십육만 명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그 후의 소식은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오늘 본부장님 모시고 왔으니까요. 많은 질문 해주셔서 오늘 미혼모 행복한 가정 이야기와 또 미혼모들이 자신 있게 우리 대한민국의 예, 사회 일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끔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 과거에 우리나라가 그 해외 입양이 굉장히 일 위다라고 하는 그런 그거는 과거 얘기예요. 과거 얘기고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줄어들고는 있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인구 교육을 간다거나 이렇게 어른들 대상으로 교육을 시킬 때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요.
네. 네.
왜 우리나라가 지금 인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저출산, 저출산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쓰면서도 왜 우리의 아이들을 해외로 입양을 보내느냐 이런
음.
네.
이야기도 좀 많이 듣, 듣기는 하는데, 물론 이제 홀트아동복지에서 그런 일들을 많이 담당을 하고 계시고 그런 것들이 또, 어, 그 아이가 또 가정을 찾아가야 되고 그 가정을 이루어줘야 되고 하는 것이 또 그게 최종의 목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 홀트 아동복지에 대한 어떤 현황과 대전 클로버에 대한 그 현황을 좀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저희 홀트아동복지 하면 많은 분들이 사실은 입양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하고,
음.
네.
네, 네, 네,
특히 해외 입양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사실적으로 어, 홀트에서 과거에 해외 입양을 많이 보낸 건 사실이고, 그렇
네.
네,
예, 그래, 그거는 부인할 수는 없지만, 최근에는 어, 정부 정책도 그렇고 해외 입양이 많이 감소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네,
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아이들을 키울 수 있도록 많은 정책을 펼치고 있고, 거기에 부응해서 홀트아동복지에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홀트아동복지에 특히 뭐 아동 청소년 복지나 아니면 미혼 한부모 지원 정책, 그다음에 장애인 정책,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홀트아동복지에 이렇게 하면 입양이 아닌 어, 우리 아이들을 우리 가정에서 키우는 그런 기관이다.
네, 음,
그런 걸 도와주는 기관이다.
네. 네.
네,
라고 이렇게 인식이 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음.
입양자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정책이 또 이루어지고 있다니까 그것도 또 고무적인 그런 좋은 일이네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대전, 정확히 대전 클로버에 대해서 그 하시는 일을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대전 클로버는 어, 미혼모자 공동생활시설이고, 미혼 한부모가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도 하고 상담 치료 사업도 하고
네, 네,
아,
아동 양육을 지원해주는 그런 시설입니다.
네.
그래서 엄마들이 시설에 거주하는 동안 아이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게 하고, 그리고 그 아이를 올바르게 키울 수 있도록
네, 음,
네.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시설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음.
네. 가정에 아주 기초가 되는 그런 소중한 부분을 어, 하고 계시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정말 따뜻한 마음이 없으면 이것을 할 수가 없을 정도인데, 우리 원장님 <laughs> 얼굴 속에서 벌써 그냥 봉사의 그 얼굴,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느껴집니다.
음.
그리고 원장님께서 이 일을 하시면서 또 어떤 그 좀 행복한 보람 있는 오늘 돌잔치를 했다고, 돌잔치를 하고 오셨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거 덧붙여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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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이 사실은 사회복지를 한 지는 오래됐거든요.
네.
근데 특히 미혼 한부모를 지원하면서 많은 감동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고 하는데, 특히 오늘 이제 아이 한 명이 돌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후원으로 인해서 돌잔치를 네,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거를 굉장히 감동하고 행복해하면서
네. 아,
네.
아이의 미래를 다 같이 축복하는 그런 자리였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자리에 서, 서 있으면, 아, 너무 내가 이 일을 정말 잘하고 있다라는
음,
네.
네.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특히 오늘 저희 엄마가 그 행, 그 편지를 쓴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 편지를 읽는데 같이 눈물도
아,
네.
네, 네.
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편지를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
네. 어, 네.
네.
음, 어, 잠깐만요. 죄송. 네. 그래서 조금 제가, 어, 읽어주면 어떨까.
아,
우리 이,
네.
거기 영상 편지 있잖아요.
네.
저 영상 편지 시간.
영상 편지
아, 그래요?
네.
네네네네.
우리 또 코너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네네네.
예, 우리 코너가 있으니까
네네네.
네.
잠시 이렇게 보물 창고에다가 탁 넣어놨다가 이따가 영상 편지 한번 읽어주시면 더 좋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네네네.
네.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아까 사회복지 오래 하셨다고 그랬는데 올해 몇 년 되셨어요?
네네. 저희가, 제가 홀트아동복지에 입사한 게 올해 이십오 년 됐어요.
음.
네.
음.
오, 대단하네요. 어떻게 그렇게 또 이 홀트 아동복지에 일하게 되셨어요?
사실은 홀트아동복지회를 일을 하기 시작한 거는 사회복지를 잘 모를 때 제가 일을 하기
예.
음.
시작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밑에서 선, 선배 사회복지사 분들한테 이제 같이 배우면서 느끼면서 지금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그러시구나. 그럼 지금 큰 중책 맡겨, 맡고 계시겠네요.
예, 중책이라면 중책이죠.
네.
저희 엄마들하고 애기들을 책임지고 있으니까.
네. 네.
우리 미혼모자를 책임지고 계시고 그 미혼모자의 또 부모 역할까지 하시고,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중책을 맡고 있죠. 음.
지금 가만히
네.
음.
보니까 그런 아주 중책이죠, 뭐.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앞으로 이제 직업들이 또 많이 없어지는 직업이 있지만 계속 또 그 직업이 살아남고 해야 될 직업 중에 하나가 사회복지사예요.
네. 맞아요.
사회복지사의 일이고 과거에는 좀 선택을 그렇게 하셨다고 하지만 지금 앞으로 미래는 할 일이 더 많이 있는 직종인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뭐 기술이 발달하고 로봇이 온다고 하더라도 로봇이 사람을 갖다 치유할 수는 없거든요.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십오 년 동안 해오셨으니까 많은 미혼모들의 마음 치유, 또 아이들 그런 여러 가지 심적인 치유 뭐 이런 것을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그렇죠.
많이 우시, 또 많이 울지 않았어요?
예, 저 눈물이 많아서 좀 많이 울고, 그리고 또 저희 엄마들이 또 우는 저를 또 위로도 해주고, 예, 그렇게
예. 음. <laughs>
음.
지내왔죠.
네.
네.
아, 저 오늘 또 새로운 세상을 또 이렇게 경험하신 분을 만나서 저도 또 이런 살짝 그 마음의 얘기를 울컥해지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네.
<laughs>
저도 막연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미혼모자 그 시설이라든지 그 미혼모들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예전부터는 갖고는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접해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돌잔치를 통해서 이렇게 엄마의 마음 똑같, 엄마의 마음은 똑같다고 봐요. 그런 이제 사랑의 편지까지도 썼고 그런 감동의 시간까지 가졌다니까 제가 다 뿌듯하네요.
네.
그러면 우리 원장님께서 또 여러 가지 그런 행복한 순간들도 많이 보람된 순간들도 계셨지만 이 일을 하시면서 또 어려운 점이나 힘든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은 어떤 부분이신가요?
일단은 이제 엄마들이 미혼 엄마 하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시선이 안 좋은 시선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특히 개인의 잘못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입양을 결정을 했다고 해서 그 엄마를 지탄할 수는 없거든요.
음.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지탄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양육을 또 결정했다고 해서 또 그렇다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이 시선이 뭐 좋아서 지원을 잘해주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개인이 잘못해서 개인이 하는 거를 개인이 책임져야 된다라는 말을 들을 때 상당히 좀 가슴이 많이 아프고, 예, 그런 부분이 좀 종종 있어요.
음, 음, 음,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사회에 아직까지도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이 많구나라고 느낄 때가
음, 음.
네.
많아요.
네.
지금 이제부터라도 대한민국이 조금 다양한 가족, 또 다양한 가족 형태 이런 것을 포용할 때거든요. 포용하고 따뜻하게 해서 그 부분을 사회가 같이 책임지고 또 국가가 같이 책임지고 정말 개인이 뭐 벌어진 일을 개인이 책임이 아니고 이 모든 사회가 그거를 보살펴 줘야 되지 않나 이런 차원에서 오늘 특별한 시간인 것 같아요. 원장님의 말씀이.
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용기 내서 <laughs> 나온 거고요.
네, 잘하셨습니다.
예. 이십오 년 동안 하셨으면 보이지 않은 그런 인구, 저 정책에 의해서 많은, 예, 건의도 하셨을 거예요.
네,
예, 생각나는 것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건 잠시 이 부에서 인구정책 건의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홀트 아동복지회 소속 대전 클로버 원장님을 모시고, 어, 많은 말씀 들었는데요. 일 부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 이 부에서 인구정책 제안에 대해, 예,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